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과 함께 오손도손 미술 얘기를 만들어가는 빨간장갑 정경실입니다. 오늘은 대구미술관에서 열렸던 이건희 컬렉션 특별전을 같이 볼까 합니다. 코로나19 때문에 미술관에 가려면 반드시 예약을 해야 되고 관람자 수도 제한을 두죠. 그래서 매스컴에서 연일 보도되었던 이건희 컬렉션 전시를 보고 싶어도 보지 못한 분들이 많으리라 생각됩니다. 좀 연세가 있으신 분들은 더 예약하기가 힘드셨을 겁니다. 코로나 이후에 미술관 관람객 연령대가 눈에 띄게 낮아진 것이 그런 이유가 아닌가 합니다. 이번에 이건희 컬렉션이 국립현대미술관, 국립중앙박물관 등 전국에 있는 미술관에 23,000여 점을 기증해서 세계의 기증이라고 말하고 있고, 아마 이것이 우리나라 기증문화의 하나의 분기점이 되지 않을까라고 많은 분들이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건희 컬렉션을 보고 사람들이 세 번 깜짝 놀란다고 하네요. 첫 번째는 그 방대한 작품의 수이고, 두 번째는 시대와 장르를 가리지 않는 다양성, 세 번째는 작품의 높은 수준이라고 합니다. 대구미술관에는 8명의 작가 작품 21점이 기증되어 왔는데요. 이 선물 같은 작품들을 모두 함께 축제처럼 즐기자는 의미로 대구미술관 이건희 컬렉션 특별전의 전시 제목이 웰컴 홈 향연입니다. 향연은 잔치를 말하는 거잖아요. 지금 보시는 것은 전시실 들어가는 입구에 있는 아카이브 영상인데요. 삼성의 성장 과정과 사회문화 발전에 어떤 일을 했는가를 보여주는 영상입니다. 근데 저는 여기에서 두 가지가 아주 흥미로웠습니다. 하나는 삼성이 1938년에 대구 서문시장 근처에 삼성상회를 차리고 과일이나 밀가루 등을 취급하면서 국수도 만들어 팔았다는데 너무너무 잘 팔렸다고 합니다. 그때 국수, 별표 국수의 로고가 별이 셋입니다. 지금 우리들이 사용하고 있는 삼성 핸드폰 갤럭시의 뜻이 은하계, 은하수, 별이잖아요. 삼성은 처음 그 삼성상회를 차릴 때부터 지금까지 이 사회에 별이 되고자 하는 꿈을 가지고 또 이어지고 있는 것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약 60년 전의 광고인데요. 별표국수라고 가운데에 한글로 써두고 왼편을 보시면 한문으로 미미우량 자양풍부라고 광고를 하고 있습니다. 미미, 아름다운 맛이 우량, 뛰어나게 좋고 자양, 영양가도 풍부하다고 광고를 하고 있네요. 별표국수 광고 옆에 보시면 그 삼성상회가 인수했던 조선양조에서 만든 은하 소주가 보이시죠? 은하가 영어로 갤럭시잖아요. 그 소주에서 시작된 은하가 지금 핸드폰 갤럭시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재미있는 또 다른 하나는요, 이건희 컬렉션이 만들어지게 되는 계기의 인물 사진입니다. 석정 변혜옥 선생인데요. 이건희 회장의 아버지 그 이병철 회장이 이웃이었던 변혜옥 선생에게 서화를 한 점 선물을 받고 그때부터 미술품에 관심을 가지고 수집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삼성은 한 번 구입한 작품은 팔지 않는다가 원칙 중에 하나였다고 하죠. 대구에 사시는 분들은 동촌에 있는 아양루 잘 아시리라 생각됩니다. 동촌에 있는 아양루의 편에 우리 보통 말할 때는 현판이라고 말하잖아요. 그것을 쓴 분이 변혜옥 선생입니다. 작은 서화 선물 하나로 시작된 취미가 오늘날의 이건희 컬렉션을 만들어낸 것입니다. 대구미술관에는 21점이 기증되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기증작 중에 하나인 서동진 작가의 자화상입니다. 서동진 작가는 1900년생인데 이 그림은 1924년에, 그러니까 24살에 고등학교를 졸업하면서 바로 그린 자화상입니다. 24살에 고등학교를 졸업? 좀 늦었죠? 이유는 개성학교에 입학을 했다가 3.1운동에 연루가 되어서 다시 휘문고보에 졸업을 했기 때문입니다. 옷차림을 보시면 1924년인데 그 당시에는 우리나라 사람들이 모두 갓을 쓰고 한복을 입었을 때잖아요. 양복에 나비 넥타이, 하이칼라 머리를 하고 있습니다.
신문물을 접한 청년, 말 그대로 댄디보이입니다. 우리는 예전에 이런 머리 스타일을 하이칼라 머리라고 했잖아요. 하이칼라는 카라를 이렇게 하이, 높게 세운다는 의미로 처음에는 지나치게 이제 서양 문물을 흉내내는 사람을 비난하는 의미였는데요. 나중에는 하이칼라가 최신식 근대풍의 멋쟁이를 일컫는 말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짧은 서양 머리 스타일을 우리는 하이칼라 머리라고 했습니다. 여기에서 하이칼라 청년의 표정을 한번 보십시오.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사회에 첫 발을 내딛는 긴장감과 함께 신문물을 먼저 접한 청년의 사회적 책임의 어떤 결의가 느껴지지 않으세요? 요새 말로 하면 군기가 팍 들어있는 듯한 표정입니다. 수채화 작품이고 1924년 작품이니까 지금으로부터 거의 100년 전에 그려진 것인데 마치 금방 붓을 놓은 것처럼 보관 상태가 정말 훌륭합니다. 이 그림은 기증작은 아니지만 같이 전시되었던 자화상입니다. 1927년, 그러니까 앞의 작품보다 3년 후에 그린 것인데요. 표정의 변화가 보이시나요? 헤어스타일, 옷차림, 표정에서 여유가 느껴집니다. 옷깃을 보니 말 그대로 하이칼라를 하고 있습니다. 서동진 작가는 자화상을 많이 그렸고 자화상으로 자신의 정체성을 드러낸 작가이기도 합니다.